우와, 아 근데 이긴 거 같은데? 이긴 거 같은데?
이거 같은데 이거? 아니 아닌가? 에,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
아니 공 해체하면 되는데 애들이 해체.
아우, 아까워.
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
와! 아니 여기 뭐야, 여기 뭐 밑에 바닥에 다 시체밖에 없어.
일본어 박제.
오늘 아침에 교육 아홉 시간 여덟 시간 들었어.
좀 좀 부끄럽다.
봐줘.
일본어 박제.
아,
그거는 살짝 실망인데?
교육 여덟 시간 들었어.
와 여기 시체 레전드.
길막? 아, 또 낙서 있어.
봐줘.
얘 얘는
애들 아무것도 못하는데? 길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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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막?
아 잠시만 렉 진짜.
뭐야? 나 여기서 여기서 와서 여기 딱 맞추고 점프 점프 하면 올라와지죠. 쩔죠?
안 짜는데요? 안 짜는데요?
쩔죠? 어, 뭐?
짜.
어! 살았죠?
혜성, 혜성 피일 아닌가?
어, 여림이 쫓아온다. 나 인코스 타는 척 하면서 자 여기서 아
오, 오, 예림이 예림이 인- 인코스 개잘 타는데? 와.
어차피 안 때릴.
앙쳐돌띠? 아, 쳐 바로 엘베 타버리고.
아우 엘베 엘베 도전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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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아, 엘베 도전. 아이 개새끼. <laughs> 막고 있는 거 봐.
이거 세이브하면은
뒤졌다. 형 뒤졌다.
레드 콤보.
나이스 진짜 어떻게든 했다.
뭐야, 부탁할게.
아, 막았어.
하하? 어쩌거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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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쩌거네. 점프 올라가 올라가고 알크나 떨어지고
이거밖에 안 아, 혜성이 오빠.
간판 딱 멋있게 딱 탄 다음에 여기서 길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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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길막 길막 길막
막 쳐맞는다. 봐봐 친구야.
이 있네.
길막 아!
잘 가고.
아!
어, 이걸 낙사하네?
이걸?
오.
그니까.
하나 부탁해.
와, 이게 럽샷 뜨는데? 뭐 어디 갔어?
이겼죠? 이겼죠?
이거를? 이거를?
이겼죠?
와, 아름이 레드 콤보 사줘야겠네.
이겼죠?
미안하다. 못 지켰다.
나이스.
스거링? 스거링? 아름아 진짜 보내라.
나, 나도 샀지.
너 이거 영상 박제할 테니까 보내라. 이거 안 보내면 너 사기극이다. 이거 사기극. 나 이 자리 와서 나 올라가.
아 진짜 야근 야근 때문에 놓쳤어.
<laughs> 오, 과연? 과연? 올라올까요? 아이고 떨어졌죠. <laughs> 오케이. 그래서 여기서 점프해. 다시 더블 누르고. 그냥 여기 와봐. 올 수 있으면 와봐. 못 오죠?
아, 말거니? 어? 오!
너는 좀 쫄린다. 도망차.
응?
일로 갈 건데?
너, 너 있었냐?
어, 나 거기 위에 있었어. 도망차. 아이! 야야야야!
윤수야.
야, 방패잉 어디냐? 방패잉 위치 타요.
어디야, 방태잉?
아, 강윤수.
야, 어깨 하나 올라갔다.
아, 개 부끄럽네, 진짜.
어깨 위에 차돌이가 대기하고 있는데?
이거 진짜.
어, 뭐야?
수치사인데, 이거는.
아, boosting 저기서 하는 거 아닌데요. 아, 좀 판단이 좀 아쉬웠어요. 자, 밑에서 구경하는 처돌이. 점프, 점프, 오, 오, 오. 아, 안 되죠, 저거는. 이게 안 넘어가진다니까. 앞에 나무 보이지? 안 넘어가지는 거, 지금. 저 렉 걸어서 넘어오는 거예요.
처돌이는 쳐돌지 않았다.
<laughs> 바보들.
설마? 넘어오나요? 넘어오나요?
나나나나나.
어, 뭐야?
어, 뭐야?
넘어갔어?
게임 끝.
때림이 실화야?
어, 야, 야, 이거 이겼는데? 아, 이거 이겼다.
이 형이 이 말하면 진 거야.
이겼다, 이겼다.
그니까.
야, 이거 이겼다, 이겼다.
되겠냐?
자신감 있으면 항상 지더라.
그니까. 좀 겸손해, 겸손할 필요가 있다.
헤드, 와.
큰일 났다. 이제 벌집 된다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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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 이긴 거 같은데? 이긴 거 같은데?
이거 같은데, 이거? 아니, 아닌가? 에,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아니, 공 해체하면 되는데 애들이 해체 많아.
아, 아까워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아, 말고는 뭐야? 아, 진짜 아무것도 브리핑이 없어. 씨, 우리 팀 뭐해, 여기서?
어머, 게이드?
아, 우리 팀 다.
전래됐지.
오케이, 이제 킬 먹으러 가볼까요? 자, 준비하시고 컷.
어, 씨.
바로 컷 내버리고. 너 어딘데? 여기 있지? 어.
어, 일 대일 뜨자, 일 대일 뜨자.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들어와, 들어와, 일로와, 일로와, 나 호, 나와, 나와, 나와.
피 구백구십구야.
헤드, 헤드, 헤드 찍으면 이거 한 방이거든?
아유, 까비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헤드 찍으면 한 방인데.
달죠?
와, 에이치피.
나 이겼어.
우리 B설, B설. 아이씨. 이거 여기다 왜 설을 해? 세면이 안녕.
아, 게임 참.
뭐?
피 삼백?
야, 뭐하냐? 야, 뭐하냐? 뭐하냐?
알레 컷. 음, 이거 총 안 쓰고 이길 수 있어?
이길 수 있지. 보여줄게.
아!
야, 근호야, 진짜 세이브하면 진짜 총 쓰고 세이브해봐. 진짜.
아, 어, 어, 말해, 말해. 걸어, 걸어, <laughs> 걸어.
세이브하잖아?
어,
진짜 너 그 뭔지 알지? 그, 그 진짜 비싼 그 알지? 그
좀 받을게.
사이버가 하나 사준대. 대신 단품으로.
뭐야, 어디야?
야, 이거를? <laughs> 구독자 삼
나 이거 존나 많이
어?
와, 이거를?
설마?
어, 씨.
야, 있다, 있다.
맞다, 맞다, 맞다.
이거는 보여주나?
이건 따위는 안 한다.
야, 사이버거.
야, 근호야, 시간 줘. 시간 줘. 시간 줘.
멀었어.
세이브하면 신에서 나 지갑 떨린다.
해리바 올라간다. 올라간다. 해리바 올라갔어.
나이스.
잘 받을게요.